네. 삭제하세요.
북카페를 왔습니다. 여기는 인천 서점. 와, 책도 이쁘고 분위기가 좀 있네요. 이렇게 책도 진열되어 있고 커피숍하고 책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런 공간이네요. 여기서도 이렇게 마실 수 있고 저 올라가도 되는 것 같아요. 다목적실 2층에 있네요. 한번 가볼까요? 강의실 세미나 같이 이렇게 또 되어 있네요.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일로 한번 가볼까? 여기 이렇게 해서 위로 또 올라가서 위에 하는 이런 공간도 있네요. 그렇군.
수료 및 위촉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료증 2021-양성-1, 이름 김광원. 위 사람은 인천 역사문화둘레길 안내자 양성을 위한 모든 과정을 수료하기에 이 증서를 드리고 아울러 귀하를 인천 역사문화둘레길 안내자로 위촉합니다. 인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공동대표 상임회장 심영진 대도.
네네, 이걸 바랬습니다.
안주 배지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예, 그냥 <laughs> 예, 그럼
네. 삭제하세요.
네. 우리 저기 이혜수 선생님도 아까 명찰 따로 안.